네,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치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또 수혜보는 종목들도 부각이 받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올해 들어서만 200% 올랐습니다. 시총이 이렇게 큰데 뭐 2000조가 돌파해도 계속해서 가는 거죠. 슈퍼마이크로라는 종목 서버 기업도 12% 폭등했습니다. 인공지능 AI 서버 업체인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12% 폭등을 해가지고 하루 만에 12%고요. 올해 들어서만 206%, 엔비디아보다 더 급등을 하고 있다. 월가의 대표적인 AI 서버 업체로 AI 특수를 가장 크게 노리는 기업이고요. 엔비디아 상승하면 커플링 같이 하고요. 실제로 엔비디아 CEO와 절친인 대만계 미국인 똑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협업도 많이 하고 있어요. 엔비디아 최신 플래그십 반도체가 뭐죠? 바로 블랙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AI 서버에 탑재하는 게 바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의 엔비디아 AI Enterprise 소프트웨어 플랫폼 최적화된 슈퍼 클러스터를 제공한다. 여기에 블랙웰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냉식 냉각 서버도 탑재를 시켜서 AI 성능을 완벽하게 구축하게 구현하게 도와주는 거고요. 기존 GPU 대비해서 4배나 강력하고 AI 관련해서 추론 능력에서는 30배나 더 강한 블랙웰이 이번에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제 블랙웰 시리즈들 B100, B200, GB200 이거 다 공개했었죠. 이번엔 수냉식 냉각 서버가 포함됐다라는 것들 참고해 두시고요. 아무튼 블랙웰 들어가고요. 수냉식, 공냉식의 냉각 turnkey cluster를 배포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내의 전력량을 40% 줄일 수 있고요. 이렇게 전력량을 줄여두게 된다면 만약에 이제 같은 비용의 데이터 센터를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훨씬 더 AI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단순하게 좀 말씀드리면 뭐 버벅거림이나 이런 것들을 더 훨씬 더 줄일 수가 있다. 이 과부하가 되면은 이제 그 CPU나 GPU도 정상 작동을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런 부분도 잡아줘서 서비스 퀄리티를 높여줄 수가 있다. 또 이에 따라 또 수혜보는 380% 나간 종목이 있죠. 바로 AI가 성장하면서 냉각 시스템, 방금 말씀드린 냉각 시스템을 하고 있는 버티브홀딩스, 방금 슈퍼마이크로 같은 기업이 이런 버티브홀딩스 같은 냉각 시스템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서버 냉각 솔루션에 각각 40% 소모된다. 그러니까 전력이 냉각하는 데만 40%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이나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서버의 그런 용량이나 처리 속도만 잡는 게 아니라 냉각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버티브의 물량이 사상 최대치 기록하고 있고 1분기 주문량이 전년 동기에서만 60% 늘어날 정도로 엄청나다. 엔벤트라는 기업도 있고요. 주가도 36% 올랐고 이 기업도 실적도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HBM에 침묵한 젠슨황, 그렇기 때문에 이제 LPDDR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LPDDR이 서버의 전력 소모를 줄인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제 전력을 소모하는 그 양을 줄이는 게 관건이죠. 전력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과열이 되고 그걸 냉각을 하는 건데, 만약에 CPU 자체, GPU 자체에서 전력 소모를 줄일 수만 있다면 결국 이 전력 소모는 AI에서 기존 연산 대비해서 추론 영역에서 이 전력 소모가 10배가 넘는다라고 하는데, 요거를 조금 더 뭐라 그럴까, 좀 효율하게 최적화를 시킨다면은, 그렇다라고 한다면 당연하겠지만 이 뒤에 부수적으로 사이드로 들어가야 되는 사이드 이펙트를 줄일 수가 있겠죠. 요런 부분에 따라서 LPDDR을 젠슨 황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CPU G 그레이스가 탑재된 서버 제품, 그래서 LPDDR5X가 들어간다. 물론 이제 GPU에서는 HBM이 들어가야겠지만 CPU 정도는 그래도 LPDDR을 최대한 많이 쓰자라는 거고요. 모바일을 넘어서 서버, 고성능 컴퓨터 전장까지도 그 LPDDR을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LPDDR은 HBM에 비하면은 어떤 속도, 그 처리, 그 저장이나 이제 그 이동 속도죠. 데이터를 이동하는 거를 보관하는 거니까 이제 그런 능력에서 좀 떨어진다라고 보는 건데, 그래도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서버나 고성능 컴퓨터에 들어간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LPDDR도 많이 진화했고 어느 정도 HBM의 영역을 소화해낼 수 있다. 그래서 젠슨 황이 직접 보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에 따라서 제주반도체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실 때가 왔습니다. 제주반도체는 LPDDR4, 그러니까 LPDDR2부터 해가지고 아주 명맥을 잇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신제품 LPDDR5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딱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보다 1, 2년 정도 늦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따라 붙는 거예요. 이게 HBM, 지금 예를 들면은 엔비디아도 블랙웰을 뭐 이렇게 출시를 하지만 그 전에 모델 H100, H200, 그러니까 H200을 판다고 해도 H200이 성능 제일 좋다라고 해도 H100의 수요가 없는 게 아니에요. H200을 쓰는 회사가 H100을 쓰기도 하고 기존에 쓰던 것들을 그대로 병행하기도 하고 그래서 또 H100 물량을 추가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똑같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도 제일 좋은 고성능 뭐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 HBM 같은 게 있겠지만은 이런 LPDDR 시리즈 이런 것들도 다 씁니다. 어디서? 뭐 일반 리테일에서는 다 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좋을 필요는 없거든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굳이 뭐 서버에서 고성능 컴퓨팅 하는 곳에서 쓸 그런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 수요, AI, 그 on-device AI device가 늘어나는 수요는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LPDDR에 주목받은 건데, 이젠 뭐다? 서버 쪽을 다시 주목을 하고 있다. 젠슨 황이 HBM으로 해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저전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LPDDR도 필수 불가결하게 병행을 할 수밖에 없다. 기존에는 어떤 리테일적인 영역, 고객들이 쓰는 영역 쪽에서만 좀 그랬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고성능 저전력 메모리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LPDDR을 다시 집중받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현재 제주반도체 차트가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그 수혜 볼 수 있는 종목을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 하나가 윈팩이고, 대표적인 어드밴테스트가 가능한 그 테스터기가 가지고 있는 윈팩입니다. 그래서 LPDDR5 업사이클에서도 수혜를 벌 수 있죠. 왜냐면 개발할 때 테스터를 엄청 해야 되니까. 그래서 OSAT packaging이랑 테스트를 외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장이 클 때, 그리고 사이클이 업사이클 될 때 여기 장비, 여기 테스트를 한 번 더 다시 그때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업사이클 시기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윈팩이 이런 시기를 다시 한번 맞이했고, 어드밴테스트 2세대 초고속 테스터를 도입을 했고, LPDDR 제주반도체 물량을 대거 흡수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윈팩도 여러분들 좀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종목 차트만 보고 마무리할 거고요. 제주반도체 이미 다 날아가고 있죠. 날아간 상태에서 지금 세력 수급 현재 받아주고 있습니다. 물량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자리에서 투심이 바로 살아나긴 좀 어렵고, 여기서 투심 살아나려면은 다시 한번 세력 수급이 checking 돼야 됩니다. 근데 횡보 기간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물량에서는 또 개인 그 수급들이 이탈할 수가 있거든요. 이식 매물들이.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좀 빨리 등장하지 않는다면 이 시기가 더 길어질 확률이 있기는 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세력 수급들이 다 맞춰주고 있기 때문이고, 이 세력 수급 포착기가 바닥권에서 처음 잡을 때 여러분들 요럴 때 좀 집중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다. 요런 종목들 위주로 스터디하고 있으니까 이 세력 수급 포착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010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윈팩도 보겠습니다. 현재 윈팩은 최근에 유증 발행이 끝냈기 때문에 이제 유증 리스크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더 좋죠. 왜냐면 이 기업이 유동성을 확보했으니까 내가 내 물량이 희석되기 전에 다른 분들이 좀 고생을 한 거지만, 그래도 이 현재 이 밴드가 세력들이 매집한 평단가에서 나름대로 좀 중하단권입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유증도 끝났고 매집한다라고 하고 제주반도체 LPDDR 물량 쓸어온다라고 한다면 이전의 고점 라인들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보고 있어요. 2300원 라인까지 못해도 두 배는 예상 수익을 잡아볼 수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빅데이터 세력 정보방 운영을 하고 있고요. 100% 무료니까 위에 있는 010번호로 정보 남겨주시거나 세력 수급 포착이 필요하신 분들은 수급이라고 남겨주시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